안녕하세요. 액션스포츠를 사랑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액션스포츠 전문 리뷰어 김준모입니다. 오늘은 여자 부츠 두 가지를 한번 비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첫 번째 부츠는 버튼의 펠릭스 보아 부츠고요. 두 번째 부츠는 케이투의 킨슬리라는 부츠입니다. 두 가지 다 투보아를 사용했고요. 굉장히 가벼운 것이 특징입니다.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이 모델은 버튼의 펠릭스 보아 부츠입니다. 간단하게 제가 저번에 버튼 여자 부츠 소개하면서 보여드렸던 모델이긴 한데요. 자, 특징적으로는 dual 보아를 사용했어요. 두 가지의 보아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굉장히 가벼운 버튼만의 outshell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안에 이너인데요. 라이너가 보시면 사이클링 히터라는 그러한 시스템을 사용했어요. 이게 뭐냐면 어, 열을 이, 이 라이너가 가지고 있다가 추울 때는 또 뱉어주고 해서 발의 컨디션을 굉장히 좋게 해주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케이투의 킨슬리 모델입니다. 어, 이 모델은 조금 생소하실 건데요. 자, 케이투에서 자랑하는 투보아 사용하였고요. 또 케이투만의 구미라이트 outshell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너는 인투션의 컨트롤 폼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열 성형이 가능하고 발에 맞게 잘 성형해서 신을 수 있는 모입니다. 자, 이 두 모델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제가 직접 한번 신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츠를 사러 오신 분에게 직접 신겨서 이 부츠의 장단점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어떤 부츠가 더 그 고객님한테 맞는지는 직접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버튼 펠릭스 보아 부츠 이백이십 사이즈 한번 신어볼게요. 음. 발이 워낙 작으셔가지고, 자, 앉아보세요. 자, 요거 이너 중앙에 좀 해주시고, 자, 이러면서 혼자 신는 거 연습하는 거예요. <laughs> 자, 이거 쭉 당겨보세요. 한번.
안 시키셔도 돼요.
오, 꽉 세게 세게 당겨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잘 하실 것 같은데요, 혼자서.
할 줄 아세요.
<laughs> 자, 오른쪽은 버튼 펠릭스 보아 부츠고 왼쪽은 케이투의 그 킨슬리, 킨슬리 부츠거든요. 어, 두 개 다 이제 상급 부츠인데 전체적으로 한번 pressing 한번 해보셔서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
얘가 조금 더 높아. 높이감이.
아, 고도가 조금 높죠?
네, 얘가 조금 더 높고,
얘가 조금 더 꽉 잡아줘.
잡아주는 거는 케이투께 지금 꼭 꽉 잡아주고, 버튼은 전체적으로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 있고, 그렇죠?
아니, 근데 얘는 좀 오래 신어도 편할 것 같아.
어, 버튼은 오래 신으면 편할 것 같고,
너무 안 잡아줘.
에, 그런 게 있어요. 약간 부드러운 턴을 원하시거나 부드러운, 부드러운 라이딩을 원하시면 버튼 걸로 좀 많이 가고요. 좀 강하게 잡아주거나 전체적으로 좀 단단한 라이딩을 원하시면 K2 쪽으로 넘어가는 거죠. 성, 성향에 따라서 다르고요. 그리고 밑에 outshell이라고 그러는데 outshell 자체가 버튼께 약간 이렇게 약간 동글동글해요. 그래서 이제 그걸 canting 조절하는 건데 약간 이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발이 요렇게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 쉽게. 그런 기능이 있어요.
얘는 근데 오래 신어도 진짜 편할 것 같아.
근데 버튼의 장점이 그렇다니까요. 바로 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신다 보면
보드는 어디서 타실 거예요? 아, 용평에서. 아, 용평. 그리고 쓰시는 데크는 어떤 거예요?
데크, 데스, 데스네, 데스라고?
네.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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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네, 맞아, 맞아. 그냥 flexible한 거, 편안한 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최소한 부츠는 한 오 분 정도. 이거 신고 왔다 갔다 하셔도 돼요.
근데 둘 다 확실히 엄청 가볍고 엄청 편해.
자, 스스로 할 수 있는 이제 여성 보드분들을 위한 보아 시스템입니다. <laughs> 자, 끝에 요거를 이렇게 눌려줘요. 이러면 딱 잡혀져요. 네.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여자 부츠 버튼의 펠릭스 보아 부츠와 케이투의 킨슬리 보아 부츠를 비교 리뷰해 보았습니다. 음, 결론적으로 제가 봤을 때 조금 부드러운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버튼의 펠릭스 보아 부츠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벼우면서도 단단하게 잡아주는 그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케이투의 킨슬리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다 개인마다 다 다르고요. 라이딩 스타일에 따라 다 다릅니다. 어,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액션스포츠 김준모였습니다.